자, side lying 자세를 취합니다. 위에 다리는 이제 앞쪽으로 기울게 해서 상체가 앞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합니다. 자, side lying 자세에서 대흉근, 소흉근을 마사지합니다. 대흉근이나 소흉근이나 뭐 같은 위치에 있고요. 한쪽은 대결절에 붙고 한쪽은 오구돌기에 붙는데 위치가 거의 비슷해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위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신전을 하게 되면 이제 하부 근육이 늘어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뒤로 후인을 하게 되면 이제 중부 근육이 늘어나고, 약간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뒤로 빼게 되면 상부 근육이 늘어납니다. 자, 털고요. 다시 모멘텀을 만들어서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쇄골지, 자, mid portion, 흉골지, 이게 몸통이 쫓아오지 않도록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시면서 합니다. 약간 위쪽으로 신전을 극대화시킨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 후인하게 되면 복근지. 기다리면 늘어납니다. 너무 빨리 하면 오히려 근막 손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자, 렌치를 합니다. 90도 각도에서. 90도 각도에서 렌치 돌리세요. 외전을 하는데 더 안 되죠. 자, 그 상황에서 차렷. 자, 그 상황에서 굴곡, 내전, 굴곡, 내전. 자, 이렇게 90도 각도에서 렌치를 한 다음에 더 이상 안 돌아가게 되면 그 상태에서 외전을 시키고요. 자, 다시 그 상태에서 내전을 시키게 되면 여기 소흉근, 대흉근의 근건 접합부가 다 한 번에 늘어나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대흉근, 소흉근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포커스는 여기 정지부입니다. 정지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하게 되면 여기 상부 섬유가 늘어나게 됩니다. 정지부입니다. 자, 90도에서 렌치를 한 상태에서 외전, 내전.